가장 빠른 배틀로봇은 누가 될 것인가? 배틀로봇 제일 라운드 스피드 스피드. 다섯 팀의 배틀로봇은 경기장 트랙을 두 바퀴 질주. 일 위를 기록한 로봇은 제이 라운드 대결 상대를 지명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며 사, 오 위는 제이 라운드 진출을 위한 패자부활전을 거쳐야 한다.
이비에스 로봇파워 배틀로봇 제일 라운드 스피드 스피드.
배틀로봇 무적 함대 폴리페무스.
스피드 스피드 첫 번째 준비하고 있는 로봇은 바로 저희가 오프닝 때도 말씀을 드렸던 아, 기대가 오늘 아주 충만한 폴리페무스입니다.
그렇죠. 자, 정말 이 최강의 로봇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스피드 스피드에서 좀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자, 폴리페무스 출발합니다.
자, 폴리페무스가 이 종전 기록이 이 십팔 초 칠구를 가지고 있거든요.
네.
자, 오늘 그 기록을 단축할 수 있을지.
네. 자, 앞쪽에 어, 회전 블레이드를 장착한 폴리페무스. 어, 앞쪽을 제외한 나머지 전 부분은 굉장히 낮아요.
그렇죠.
폴리페무스 이십 초 육팔.
희망을 쏜다. 빛돌이 투.
빛돌이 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자, 오늘 처음 출전했는데 글쎄요, 준비를 많이 했다면 두 바퀴 정도는 뭐 가볍게.
빛돌이라는 이름보다 이 로빗에 아, 정말 매력을 많이 느낍니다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 자, 빛돌이 투 출발합니다.
자, 지금 뭐 스타트가 굉장히 박력 있거나 하진 않았어요. 네, 굉장히 부드럽게 출발을 합니다.
네. 자, 전면부가 아, 아, 매우 짱가, 예, 예, 짱가의 변형.
짱가의 이 변형 형태 같은 네, 그런 모습이 좀 있어요.
앞쪽이 M자인가요? W인가요?
뭐, 보기 나름이죠?
<laughs>
빛돌이 투 이십팔 초 육삼.
거침없이 돌진한다. 황소.
황소 출발합니다.
자, 황소가, 어, 오늘은 뭐, 거꾸로 출발하나 했는데, 자, 시작부터, 어, 어, 방향을 전환했어요.
네. 네. 아, 종전 기록. 아,
시작부터 경기장 벽 한 면을 지금 뜯어냈고요.
네.
뭐, 성난 황소네요, 오늘은.
예.
네.
자, 마치 뭐, <laughs> 거친데요, 황소?
어, 화가 많이 났어요.
아,
황소 오십육 초 팔팔.
스파이더 배틀로봇 다크서클 S.
다크서클 S 출발합니다.
자, 종전 기록이 이십칠 초 일삼인데요.
네.
자, 다크서클 S가 지난번 출전 때, 아, 좀 아쉬운 모습을 하고 돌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마음에 걸렸었는데, 오늘은 또 좋은, 아, 각오로 나왔기 때문에 스피드 스피드로 좋은 성적이 있을 겁니다.
네. 자, 뭐, 큼직하게 도는데요. 아, 아주 무리 없이 부딪히네요.
우리가 여기서 오네요.
다크서클 S 이십육 초 칠오.
회전 블레이드의 영파워 베놈.
마지막 아, 출전팀입니다.
네.
베놈이 준비를 하는데요. 이 팀은 무지하게 빠르네요.
자, 또, 그렇죠. 굉장히 빠른 베놈이 등장을 했습니다. 베놈 하면 베놈은 화끈해요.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텐데, 베놈은 빨라요입니다, 오늘은.
네. 네. 종전 기록이 십오 초 팔오의 기록을 갖고 있네요.
그렇습니다. 지난주에 십오 초 팔오를 기록했고, 개인 최고 기록은 또 십오 초 팔사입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, 아, 대단히 빠른 베놈.
네.
오늘도 어, 그 스피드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자, 스피드 스피드 베놈 출발합니다. 자, 스타트 좋았어요.
자, 시작부터 뭐, 드리프트를 하는, 어, 굉장히 빨라요.
아, 그래요. 자,
지금 약간 주춤했는데, 백분의 일 초가 아쉬운 베놈이거든요.
자, 안쪽 코스 마지막, 마지막 코너 들어옵니다.
빨라요.
베놈 십오 초 이구.
배틀로봇 제일 라운드 스피드 스피드 경기 결과 일 위 베놈, 이 위 폴리페무스, 삼 위 다크서클 S, 사 위 빛돌이투, 오 위 황소. 일 위 베놈 제이 라운드 지명권 획득.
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온 팀을 지목하겠습니다. 그 이유는 대부분 로봇이 빅맨이기 때문에 한 경기를 뛰고 올라온 로봇이 저희에게 더 상대하기 유리할 것 같아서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온 팀을 지목하게 되었습니다.